유치부 친구들 샬롬! 일주일도 건강하게 지냈나요? 오늘도 전도사님과 같이 신나고 재미있게 예배드릴까요? 그럼 자리에서 폴짝 일어나서 온몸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율동 선생님을 함께 불러볼까요? 율동 선생님, 나와주세요!
콩콩콩콩 콩을 심어요. 빼꼼 삐죽 싹이 났어요. 쑥쑥쑥쑥 콩이 자라요. 자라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 콩콩콩콩 높이 뛰어요. 쭉쭉쭉쭉 멀리 뻗어요. 쑥쑥쑥쑥 나도 자라요. 자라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 콩콩콩콩 콩을 심어요. 빼꼼 삐죽 싹이 났어요. 쑥쑥쑥쑥 콩이 자라요. 자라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 콩콩콩콩 높이 뛰어요. 쭉쭉쭉쭉 멀리 뻗어요. 쑥쑥쑥쑥 나도 자라요. 자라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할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마음을 모아 드리는 예배 사랑의 주님께 드려요. 나의 마음을 작은 정성을 이 시간 주님께 드려요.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무릎은 꿇는다. 두 손은 모은다. 두 눈은 감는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가족들과 한자리에 모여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이제 겨울이 찾아왔어요. 그리고 첫눈도 내렸어요. 십이월이 되면 첫눈을 기다리는 것처럼 우리는 예수님의 생일을 기다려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을 기쁘게 기다리는 대림절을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추운 겨울 동안 우리의 건강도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보아라, 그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터이니 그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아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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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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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슈. 오늘은 대림절 두 번째 주일이에요. 대림절은 지난 시간 어떤 날이라고 배웠죠? 대림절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기간이에요. 오늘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있었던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전도사님과 함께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렸던 마리아를 만나러 가볼까요? 여기는 나사렛 마을이에요. 마리아 사랑해요. 저와 결혼해주세요. 요셉은 마리아에게 결혼하자고 말했어요. 요셉은 마리아를 정말 사랑했거든요. 두근, 두근. 마리아도 요셉에게 말했어요. 네, 좋아요. 우리 결혼해요.
이렇게 마리아와 요셉은 결혼하기로 약속했어요. 하루, 이틀, 마리아는 요셉과 결혼할 날을 손꼽아 기다렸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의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의 집에 찾아왔어요. 마리아, 마리아. 마리아는 천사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누구시죠? 천사는 마리아에게 말했어요. 마리아, 놀라지 마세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마리아, 기뻐하세요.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세요. 마리아는 천사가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하지 못했어요. 천사는 그런 마리아의 마음을 알고 다시 한번 말해주었어요. 마리아, 당신은 아들을 낳을 거예요. 그 아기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세요. 그 아기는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그러자 마리아는 깜짝 놀랐어요. 네? 저는 아직 결혼도 안 했는걸요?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나요? 마리아는 아직 결혼도 하지 않았는데 아기를 낳는다는 것이 무서웠어요. 그러자 천사가 다시 말해 주었어요. 마리아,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세요. 이 아기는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친척, 나이가 많은 엘리사벳에게도 아기를 주었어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못하시는 일이 없으세요. 두근, 두근, 콩닥, 콩닥. 마리아의 가슴이 엄청 빠르게 뛰었어요. 마리아는 무서웠지만 결심했어요. 그리고 천사에게 말했어요. 네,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거라고 믿어요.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간절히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그리고 얼마 후 하나님의 천사가 말한 대로 정말 마리아가 아기를 가졌어요. 마리아는 감사의 마음을 담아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나님, 제 영혼이 주님을 찬양합니다. 제 마음이 하나님을 기뻐합니다. 마리아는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오늘은 대림절 두 번째 주일이에요. 대림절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기간이에요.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기쁘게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우리도 마리아처럼 기쁘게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을 기다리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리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은 대림절 두 번째 주일이에요. 마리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기쁘게 예수님을 기다린 것처럼 우리도 함께 찬양하며 기쁘게 예수님을 기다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말씀 이야기 모두 잘 들었나요? 이번 일주일도 오늘 배운 말씀을 기억하며 기쁘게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모두 감기 조심하고 다음 주일날 기쁘게 만나요. 그럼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오늘 예배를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사옵나이다. 아멘.